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미국 증시가 알리바바의 AI 칩 생산이라는 이슈가 나오면서 엔비디아가 폭락을 했습니다. 근데 미국 자산운용 책임자들이 있습니다. 이 책임자들은요, 조정이 오면 매수 기회다라는 말을 하면서 낙관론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한국도 같은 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정은 기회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미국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미군함을 한국에서 건조할 수 있게 하면서 이슈가 올라오고 있는데요. 조선 3사 실린더 라이너 엔진 핵심 부품을 납품하고 있는 케이프. 자, 이제부터 주가의 움직임이 어떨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조정이 나올 때는 계속해서 좀 언급을 드렸던 조선주들, 이 조선주들 반등이 나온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이슈는 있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테마들이 많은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이 기회이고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케이프 주가 분석 들어가기 전에 이슈 중심에 있는 뭐 조선이라던가 반도체, 바이오, 그리고 조정을 보이고 있는 바로 2차 전지, 바로 ESS로 엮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바로 개미털기 구간에 진입을 한 금맥 종목들 좀 먼저 무료로 알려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신에 이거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구독, 좋아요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민주당이 집권을 하면, 이 정권을 잡으면 주가는 올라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4년 만에 3250을 뚫어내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코스피 5000, 이 코스피 5000 수치를 말하면서 주가도 추세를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사실 이 5000포인트라는 거는 이번 연도 안에 간다라는 건 아닙니다. 자, 하지만 추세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것이죠. 자, 그만큼 우리나라 주가는 저평가를 받고 있는 중이다. 저평가. 자, 상법 개정도 주식시장에서 외인들의 매수세, 이 외인들의 매수세를 끌어올릴 수 있는 이슈라고 보여지고요. 자, 제가 볼 때는요, 삼성전자가 지금 7만 전자잖아요. 이 7만 원 위로 올라간 것도 이런 이슈가 있었기에 가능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 증시는 지금껏 안 올랐던 뭐 반도체라던가 뭐 2차 전지 테마들, 요것들도 바닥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세 협상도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면서 이 관세 관련 테마들의 급등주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단기 급등주들, 이 단기 급등주들 또는 대시세 종목들인 이 금맥 종목, 이 무료 추천주 좀 보내드려서 수익 보실 수 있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몇 번을 깡통을 차면서도 만든 차트인데 이 금맥 차트예요. 단기로는 개미털기 자리, 이 개미털기 자리, 요런 자리입니다. 요런 자리. 그리고 장기로 보면, 그러니까 중장기로 보면은 대시세 시점이다. 시점을 잡아내는 차트 설정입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니까 제가 무료로 같이 수익 보실 수 있게 제가 요런 종목들 먼저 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들이 금맥 차트에 신호가 왔고 대시세가 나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볼게요. 자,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고 있는 종목이죠. 바로 효성중공업입니다. 작년에 8월, 9월 요렇게 8월, 9월 이렇게 금맥을 짚으면서 신호가 옵니다. 그때 20만 원대였어요. 20만 원대에서 얼마까지 올라갔습니까? 130만 원까지 올라갔죠. 130만 원까지. 그러면서 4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현재도 130만 원은 넘었다가 현재는 뭐 120만 원대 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캐치 티니핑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삼지엔터. 삼지엔터. 자, 금맥 차트에서 신호가 나온 종목인데 작년 6월에, 자, 여기 보이지도 않죠. 왜냐하면 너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거 보이지도 않는데 요 6월 달에 이렇게 금맥을 짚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표시해놨죠. 그리고 나서 몇 프로 올라갔습니까? 요렇게 100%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고 올라간 상황이다. 자, 그러면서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1년도 되지 않아서 템버거 가까이 터졌죠. 9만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9만원대까지. 그러면서 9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죠. 현재는 뭐 8만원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 요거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15일선 넘어가면서 이거 양봉이 좀 터졌기 때문에 요거 기준봉 잡고 올라가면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LG 생활건강을 제치고 뷰티업계 2위 바로 APR입니다. APR. 이 금맥 차트를 집으면서 여기서 작년 8월입니다. 금맥 차트를 찝으면서 세력들의 신호가 온 종목입니다. 자, 현금 배당까지 나왔어요. 1,300억 원 규모로 이 현금 배당까지 결정된 종목으로 작년 8월에 일봉 딱 보세요. 어떻습니까? 개미털기 딱 나오고 올라갔죠. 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둔 노란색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금맥 차트. 자, 여기서도 단기로도 40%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40%가 넘는 상승. 그리고 대시세가 어떻습니까? 이어져 오고 있다. 18만 원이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몇 프로입니까? 350%죠. 350%가 넘는 상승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계속 추세는 이어가고 있고요. 자, 이렇게 개미털기가 나오면서 단기로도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자, 중장기로 보면은 중장기로 보면은 한 300% 정도는 기본적으로 좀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 자, 요렇게 010-5759-9040으로 자, 금맥이라고만 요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유는 지금같이 단기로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수익 보기 좋은 시장에서 이 단기 급등주들은 물론이고 대시세 종목들까지 가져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금맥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제가 금맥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미 정상회담 이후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바로 요 조선 테마. 제가 이게 빅사이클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주된 이유인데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는 구간에서는 바로 요 조선주들은 무조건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마스가 한미 관세 협정에서 다른 나라들과는 조금 다른 움직임이 좀 나왔었죠. 저는 무조건 협상은 잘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지점이 바로 요 마스가 그리고 피스메이커, 자, 이런 단어들을 사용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요, 한국의 국익을 위해서 최선의 선택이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자, 근데 결국은요, 이 마스가 요게 제일 큰 역할을 했다. 조선 쪽이 제일 큰 역할을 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거는 아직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자, 사이클이 이렇게 와요. 이게 빅사이클이라고 하는데 이 빅사이클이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게 조선이다. 조선 쪽에서 빅사이클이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은 수주만 나오고 있어요. 수주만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또 뭐가 나올 수 있냐면 수주에다가 매출, 그러니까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적이 크게 나온다. 실적이. 그러면 다시 한번 얘는 빅사이클, 여기서 사이클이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커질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높이 올라가고 옆으로 크게, 그러니까 오랫동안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조선 쪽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자, 여기에 북극항로 있죠. 북극항로, 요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북극항로. 이 북극항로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과연 조선주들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자, 생각만 해봐도 주주분들은 굉장히 기쁘실 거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HD 현대 자, 이 HD 현대 쪽에서도 합병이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마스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배를 건조할 때 처음에는 무조건 한국에서 해야 된다. 요 한국이 본 기지에서 작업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지금 미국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린 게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나이스하다라는 것이죠. 미국에서 건조를 할 때는 처음에는 무조건 한국에서만 하고 마무리만 미국에서 한다. 그럼 결국은 한국에서 일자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를 딱 했을 때 우리나라 조선주들의 상승이 이렇게나 나오고 있는 거다라는 겁니다. 자, 결론은 뭐냐면 이 조선주들 있잖아요. 이 조선주들 거의 뭐 피크 아웃이 오는 게 아니냐 막 요런 생각이 많이 들고 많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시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매수매도 타점 잡아줄 수 있는 차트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케이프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딱 보면 제가 중요 구간을 좀 표시를 좀 해놨는데 중요 구간이 여기 요런 데 있습니다. 이평선을 뚫어 올리면서 구름대를 뚫어 올리는 자리들. 자, 요런 자리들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요런 자리, 수급이 막 나오면서 올라오는 자리들, 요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 요 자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지금 올라오는 자리잖아요. 전고점 뚫어 올리는. 그러니까 요런 자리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기준봉으로 잡고 여기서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자, 올라가죠. 자, 다시 한번 눌림목이 왔을 때 매수. 어떻습니까? 이런 식으로 급등 자리를 잡아가면서 일봉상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자, 금맥 차트, 여기 금맥 차트가 있는데 이 금맥 차트 같은 경우는 개미털기 자리를 딱딱 잡아내요. 예를 들면 요런 자리들 있죠. 자, 이렇게 이평선이 무너졌잖아요. 이평선을 뚫어서 내리는 자리들, 이런 자리들 굉장히 무서운 자리예요. 근데 자, 금맥 차트 보면 어떻습니까? 딱 지지라인을 터치를 하면서 뭐가 나와요? 바로 급등 자리다라는 걸 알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지지라인들 보면은 자, 지지라인 터치를 했다 급등이 나오고요. 항상 지지라인을 터치를 하면은 급등이 나와요. 왜냐면 이 자리가 뭐냐면 바로 개미털기 자리이기 때문에 이 개미털기 자리들에서 매수 타이밍이 나오는 게 바로 금맥 차트다. 자, 여기만 찝은 요런 종목들, 그러니까 요런 차트에서 여기만 딱 찝은 종목만 잡아가도 수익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좀 간단히 좀 설명을 드렸고요. 여기 자세한 내용은 케이프 핵심 전략 리포트에다가 제가 차트 분석을 여기다가 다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수익을 극대화시키시면 돼요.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 간단합니다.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팔면 됩니다. 근데 이 위에서 파는 게 힘들어요. 그러니까 밑에서 잘 사신 분들 많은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니까, 어디가 끝이 될지 모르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그래서 여기 차트 분석에다가 이런 선들을 쫙쫙 거놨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이 저항대를 뚫고 올라가고서 지지라인 다시 올라간다. 그럼 여기서 팔 필요가 없죠. 자, 근데 여기서 다 올라갔어요. 근데 여기서 위에까지 가지 못하면서 떨어져요. 근데 이 지지라인을 무너뜨린다 그러면 어디? 여기가 매도 타이밍. 자, 이렇게 매도 타이밍까지 요 차트 분석에 표시를 다 해놨고요. 그러면 지금 매수 타이밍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저는 솔직히 말씀을 드려서 일단 지금은 매수 타이밍이보다는 눌림목에서 들어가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추격 매수는 좋은 게 하나도 없거든요. 자, 이렇게 올라가니까 이거 올라가는데 이거 큰일 났다. 내가 잡아야겠다. 자, 여기서 잡잖아요. 이거 이렇게 무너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결국은 또 마이너스를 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눌림목까지 기다리세요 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기다리면 무조건 매수 타이밍 나오고 수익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금맥 차트 설정 방법 넣어놨어요. 아, 나 이런 거 싫고 그냥 바닥에서 잡는 종목 잡을 거야. 자, 요렇게 찝은 종목들 잡아주는 금맥 차트 설정 방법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으니까요. 이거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케이프 AI로 분석한 자료들까지 제가 여기 핵심 전략 리포트에 다 넣어놨으니까 여기 제 번호 010-5759-9040으로 케이프 또는 엔진 부품 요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케이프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핵심 전략 리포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